하면 됩니까? 자, 이렇게 운영 환경 설정 우리가 직전에 했던 곳에서 좀 참고를 하면 되겠죠. 여기 AWS Terraform. 자, 요 수업 페이지에 자, git 들어갈게요. Git. 여기서 자, 요거를 좀 참고하면 되겠죠. 그죠? 요거를 가지고 올게요. 자, 넣어주고 자, 여기서는 Redis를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지울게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빨간 줄이 뜨는 이유는 이제 드라이버가 없어서 그래요. 그러면 여기 이거 어디서 들어가던데 기억이 안 나네. 자, 그냥 제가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다 넣을까요? 여기다 이렇게 커넥터 넣겠습니다. 자, 이제 됐고요. 요거는 똑같이 해도 되지 않을까요? 그죠? 요거는 어차피 우리가 이제 Terraform으로 EC2 생성할 때 요거를 맞춰서 생성을 할 거기 때문에 요거는 그대로 써도 되고 아니면 바꾸고 싶으면 바꿔도 됩니다. 대신 이제 Terraform 스크립트도 바꿔야 돼요, 그럼. 자, 그 다음에 참고로 여러분 이거 logging level은 이게 운영 환경에서는 이렇게 trace랑 debug까지 자세히 나오는 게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자, info 수준까지만 나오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custom prod는 여기 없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죠? 이게 기본이잖아요, 그죠? 자, 근데 지금 여기는 뭐가 없어요? Prod가 없죠, prod가. 자, 그럼 prod를 만들어 줄까요? 여기 prod 하시고, 자, 도메인을 이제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 이거 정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것도. 자, 내가 지금 현재 앱을 어떻게 배포할 것이냐. <clears throat> 자, backend 도메인이랑 front 도메인 정하실 때 주의하실 점 하나는 아예 다른 도메인으로 하시면 안 되고, 지금 저는 QWAS 샵 이렇게 샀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 sub domain을 이용해 가지고 대충 요런 식이었죠. 자, 그럼 여기를 뭘로 해도 상관은 없는데 요거는 똑같이 쓰셔야 돼요. 이렇게 같은 도메인을 front랑 back이랑 쓰셔야 여러분들이 만약에 쿠키 전달 방식으로 JWT를 사용하시면은 이게 다르면 쿠키 전달이 안 됩니다. 도메인이 아예 달라버리면은 이제 쿠키를 주고받지를 못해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front랑 backend랑 이 도메인을 공유를 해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보통 저는 이렇게 하죠. 요 앱 이름은 자유롭게 정하세요. 자, 저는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한번 정해 보시죠. 이거 저랑 똑같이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도메인으로 하셔야 됩니다. 자, 도메인은 요거 요렇게만 해주면 되고요. 자, 그다음에 요거 사실 여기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직접 치지 마시고 여기 prod 말고 여기에서 한번 가져와 봅시다. 그러니까 요거 복사해 오시면 됩니다.
자, 저는 이제 F4로 할게요. F4. 됐죠? 잠깐만, 이게 혹시 적용됐나? 오케이. 자, 됐죠? 자, 요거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은 모르실 수 있는데 이게 dir path라고 해서 이제 파일 업로드를 하시면 이게 저장되는 위치가 있어요. 얘는 그냥 요거는 운영 환경에서 좀 달라진다. 그 정도만 아시면 돼요. 이건 비즈니스 로직에 관련된 거라서. 얘는 그냥 이렇게 gen이라는 폴더에다가 만들 겁니다. 그리고 prod에서는 이렇게 SQL 나오는 거 굉장히 안 좋아요. 다 false로 하셔야 됩니다. 이거 개발 환경에서만 키시는 거예요. 자, 됐죠? 일단 요게 혹시 뭐 에러가 있는지 요거 테스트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 prod는 아직 몰라요. 이게 테스트가 이게 얘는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아직 잘 모릅니다. 근데 요거는 지금 제가 보니까 없죠. 요것도 좀 추가를 해줄게요. 얘가 비밀번호가 몇이었지? 1234네. 요거 추가하셔야 됩니다. 자, 됐어요. 일단 여기까지.